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을 알고 시외로 끌어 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시 일어나는 삶의 세 가지 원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기치 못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나 고난을 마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또, 때때로 믿음이 흔들리고 지쳐서 주저앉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적으로 가정이나 직장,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 인간관계의 어려움 등으로 우리는 쉽게 낙심하거나 좌절을 맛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순간을 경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 믿음이 있지만 현실의 무게가 너무나도 무거워서 쉽게 불안을 느끼고 또 주저앉아서 또 하나님을 때로는 원망하고 있는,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와 같은 분들이 있다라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일어나는 은혜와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되어집니다. 어, 특별히 이고니온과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온 많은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을 뻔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 몸을 어, 시외로 어, 밖으로 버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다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그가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하러 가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바울이 단순히 생존한 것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복음의 능력이 살아 역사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시고 부활하셨듯이 사도 바울 또한 복음의 증거자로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죽음을 이기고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가, 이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어, 힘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찾아와서 돌을 던져서 어, 돌에 맞아서 사도 바울이 쓰러질 때 사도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와 같은 비슷한 경험을 사도 바울 또한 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스데반에게 돌을 쳐서 죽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이제는 스데반처럼 돌에 맞아 죽을, 죽을 뻔한 이와 같은 상황이 자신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제 나는 죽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죽었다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회복되어져서 일어나는 힘을 얻었을 때 그는 이와 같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는 비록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사도가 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이제는 그 복음을 증거하다가 나 또한 돌에 맞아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로 여기에서 죽이지 아니하시고 다시 살려주셨다라는 그와 같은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죄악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자신을 보면서 너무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격하여서 다시 그 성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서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절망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수하고 넘어질 때도 있고 과거의 상처로 인하여서 우리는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있게 깨닫게 된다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절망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네덜란드의 기독교 어, 작가 코리 텐붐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저서 주는 나의 피난처라는 도서에 보면 그의 어떤 일대기의 중요한 사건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코리 텐붐이라는 사람이 제이 차 세계대전 가운데 유대인을 숨겨주다가 그것이 발각되어서 수용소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동생과 함께 수용소에 갇히게 되었는데 얼마나 많은 고문과 고난을 당했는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는, 아, 그녀는 그녀의 동생과 함께 풀려나게 되어졌는데 후에 그 수용소에서 자신을 어, 고문했던 사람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리 텐붐이라는 여인은 그 간수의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용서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역사함으로 인하여서 나는 당신을 용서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는 자가 있다라면 그 사람이 삶, 사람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절망이 있더라도 그것들을 이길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와 지금도 또 과거에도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늘 경험하고 느끼고 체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의 모습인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실천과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할 때에 하나님, 지금까지 나에게 주셨던 은혜가 무엇입니까? 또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분명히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가운데 내 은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여기에서 내 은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겠죠. 그리고 네게 족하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네 삶 속에서 찾고 발견하게 되어질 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발견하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어서 온전하게 만들어 주신다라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가운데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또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가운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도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냥 푸념하듯이 지금 내 삶은 어려워라고 그냥 절망하고 있습니까? 이와 같은 어리숙하고 또 혹 좌절하고 절망한 사람들이 있다라면 다시금 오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우리의 사명을 우리는 붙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그가 복음을 증거했던 도시 루스드라와 더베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했던 도시에 거기에서 정말 숱한 고난을 당했지만 다시 그 도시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단순한 용기가 아닙니다. 왜 그랬습니까? 남은 성도들 때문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자신이 복음을 증거하여서 예수님을 믿었던 많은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또 혹 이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은 핍박과 박해를 받아서 그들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믿음을 포기하고 다시 정말 어, 믿음을 갖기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버렸지는 않았는지 걱정되어서 다시 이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와 더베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그들을 붙들고 굳건하게 하고 어떤 핍박이 와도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가 끝까지 붙들고 있다라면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우리는 그 어려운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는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부모로서, 또한 직장에서 일꾼으로서, 또 교회에서 봉사자로서, 또 정말 친구로서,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의 어떤 사명을 주셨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그 사명을 망각하고 그냥 내 삶의 어려움에 즉시해서 우리가 주저앉아 있다라면 그 사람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받을 수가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가라라는 윌리엄 캐리의 저서에 보면 이 윌리엄 캐리는 현대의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우지 않습니까? 이 선교사가 영국에서 이제 인도의 미전도 지역에 나아가 복음을 증거할 때 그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의 아들이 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 사역 가운데 열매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윌리엄 캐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한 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이와 같은 신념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께서 은혜를 특별히 부어주셔서 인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 가운데 이 윌리엄 캐리를 통하여서 복음이 잘 들어가게끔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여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명을 붙드는 자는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부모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직장에서 성실함을 다하시고, 교회에서 봉사의 자리를 지키실 때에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더 큰 사명을 주시어서 그 사람이 비록 어떠한 일들을 진행하고 어떤 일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굳건하게 하여 주셔서 그 모든 일 가운데서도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붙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사명을 붙드는 자는 결코 포기하거나 어려움이나 좌절하지 않음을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사명을 붙드는 자는 다시 일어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삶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이십, 어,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행, 함께 행하신 모든 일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가 돌에 맞아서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다라는 것, 그리고 다시 자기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자기에게 다시 힘을 주셨다라는 것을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가운데서도 표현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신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모든 것을 맡길 때 어려움도 고난도 절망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한 사업가가 큰 실패를 경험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빚더미에 앉아 좌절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하나님께서 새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지금은 비록 어렵지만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정직과 신뢰를 기반으로 다시 자신의 무너진 사업을 성실히 감당했었을 때 시간이 몇 년 흐르고 난 이후에 실패를 딛고 성공적인 기업을 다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분의 간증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모두 맡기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사업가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좌절하고 실패를 맛보고 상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가처럼 비록 지금은 힘들고 정말 모든 것이 너무나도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모든 것을 맡기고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루하루의 삶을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염려와 걱정을 기도로서 이기게 하여 주셔서 자기가 상상했던 못했던 방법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이 사업가에게 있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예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작은 일에 순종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처럼 우리는 때로 돌에 맞을 뻔하여서 죽은 것처럼 힘든 절망과 고난 가운데 빠져있는 성도님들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나 또한 그와 같은 상황에 우리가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 직장, 관계, 경제적인 어려움 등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기치 못하도록 여러 가지 힘듦이 찾아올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고 사명을 붙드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를 이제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예기치 못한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붙드신 그 사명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모든 부분 가운데 사도 바울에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의 사명을 붙들어 주셔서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